정답에 직결되는 신호를 찾아라. 쭌쌤이야. 2023년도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지. 이제 전국 모의고사 6월과 9월이 끝난 상태에서 금년에 출제될 영어 문제 유형들이 어느 정도 확정이 되고 있다. 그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순서 배열 36, 37과 관련해서 꼭 나올 만한 this와 such에 대해서 오늘 강의에서 다루고자 한다. 우선 36, 37 순서 배열 문제풀이의 메커니즘을 잠깐 살펴볼게. 우선 이제 문제 형식은 이렇게 첫 문장이 제시가 되고 있고 그 이후의 문장들이 세 개의 이렇게 문단으로 나누어져 있지. A, B, C 이제 순서가 이렇게 뒤섞여 있고, 그래서 이제 문제를 푸는 방식은 첫 번째 이 첫 문장을 읽으면서 주제어, 명사와 이제 대명사에 이제 주목해서 읽는 거고, 두 번째는 이 문장을 기반으로 해서 A, B, C의 주어와 첫 문장의 연결성을 이제 찾는 것이 되겠는데, 금년에는 이제 이에 대한 연결성이 좀 떨어지고 있어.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연결을 포함한 신호들의 확인. 여기서도 보게 되면 이제 A인 경우 이제 for example, 예시지. 예시는 앞에 문장의 내용과 이제 흐름이 같은 내용이 나온다 하는 이제 연결사가 되겠는데, 이러한 연결어들을 포함한 이제 신호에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도 어려울 때는 먼저 연결이 되는 부분을 이제 빠르게 진행하는 것이 되겠는데, 그 중에서 이제 오늘 강의하게 될 this와 such는 굉장히 강력한 신호가 되겠다. 자, 그럼 this의 용법은 두 가지가 될 텐데, 우선 간단한 걸 보게 되면 this는 이제 this noun의 형태로 문장 앞에 동일한 명사 또는 동일한 의미의 단어가 있음을 나타내는 신호다. 자, 금년 이제 6월 36번 고3 문제를 보자. The fossil record, 화석 기록은요, support, 지지합니다. This prediction, 이러한, 그렇지, 예측, 이런 이제 명사가 되겠지. 자, 이 경우 이 this prediction을 통해서 문장 앞에 prediction과 관련된 부분이 있구나 하는 것을 나타내는 신호가 this야. 그래서 이제 C번의 마지막을 보게 되면 for example, the theory predict, 예측하다라는 동사로 연결됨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순서 배열은 이제 C와 B가 되겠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this가 문장 연결의 신호로 쓰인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자, 2020년 수능에서도 이와 같이 쓰였어. 이제 B번을 보게 되면 the simple answer, to this question. 굉장히 상식적인 얘기야. 더 간단한 답 to this question. 이러한 질문. 그럼 당연히 이 문장 앞에는 뭐가 있어야겠지? 그렇지. 이제 질문과 관련된 부분이 있어야겠지. 그래서 이제 C번을 보게 되면 but one may ask why. 그러나 사람들은요, 아마도 왜 그런지 물을 것이다. 이제 하는 형태로 해서 C번 다음에 이제 B번이 올 수 있으면 이런 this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다. 자, this 외에도 참고로 작년 그리고 금년도 마찬가지고 이제 such라는 지시어도 많이 쓰이고 있는데 용법은 같아. 자, 작년 수능 36번을 보게 되면 A번 Many examples of such green taxes exist. 그러한 환경 세금의 많은 예시가 존재합니다. 그렇지. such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문장 앞에 green taxes, 세금과 관련된 부분이 언급되는구나를 알 수 있어야 되고 B번 문장의 마지막에 보게 되면 the money raised through the tax, 세금에 의해서 모금된 돈들은 can be 사용될 수 있습니다 하는 내용이 쭉 나오거든. 그래서 such도 this와 마찬가지로 뒤에 나와 있는 명사와 굉장히 관련된 부분이 앞에 나오고 있음을 나타내는 중요한 신호가 되면 알 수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다른 예시들을 통해서도 분명히 인식하고 있어야 되고 금년 수능에서도 반드시 출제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꼭 명심해야 한다. 자, 다른 예시를 보면 2020년 수능 36번에서도 C번 문장 Ask why audience would find such movies. 자, 청중들은 그러한 영화들이 어떠어떠한지를 발견할지를 묻는다 돼 있고 당연히 such movie니까 앞에는 그렇지, movie와 관련된 명사가 있어야겠지, 단어가. 첫 문장을 보게 되면 movies may be said to support the dominant culture 뭐 이런 말이 나와서 such 앞에 movie가 나옴을 통해서 첫 문장과 C번 문장이 연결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자, 이것이 이제 this의 간단한 용법이 되겠고 자, 금년 수능에 나올 만한 부분은 앞에 단순한 내용보다는 이제 두 번째 설명은 이 부분이 될 텐데 this가 앞문장을 가리키는 형태, 이제 지시 대명사의 형태인데 연결사와 결합하여 앞문장과의 내용적 연결을 나타내는 용도로 사용된다. 자, 내용적 연결은 여러 번 얘기하고 있지만 이 영어 문제에서는 내용의 상세 또는 깊이를 표현하기보다는 긍정의 표현이냐 또는 부정의 표현이냐로 이제 답이 갈리는 경우가 많다고 했지. 예시를 한번 보자. 자, 금년 6월 37일 고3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틀린 문제인데, 자, B를 보게 되면 this lead people to continue on pursuit that should clearly be abandoned. 무슨 말이냐면 자, 앞에 나왔던 문장은요. lead, 이끌 겁니다. 사람들이 continue, 지속하도록. 이제 여기까지는 긍정이네. On pursuit, 추구인데 that should clearly be abandoned. Abandon이라는 것은 이제 폐기하다, 버리다, 그만두다는 이제 부정의 용어가 되겠지. 그래서 이제 해석을 보면 이것은 사람들이 분명히 그만둬야 하는 추구를 계속하게 된다. 자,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읽었을 때 이 문장은 긍정, 플러스의 문장이니 마이너스의 문장이니? 그렇지. 이 문장은 이제 마이너스의 문장이 되겠지. 결국 이번 수능에서 이 this, 앞에 문장을 가리키는 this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이 뒤에 내용이 마이너스일 경우 앞에 내용도 마이너스임을 나타내는 굉장히 중요한 신호가 되겠다. 자, 그래서 이 문제에서도 보게 되면 the idea is that when you are invested and have ownership in something, you overvalue that things. 자, 그래서 당신이 뭔가 투자하고 무언가 있어서 소유권을 가질 때에 특히 이 over라는 단어 굉장히 중요한데 영어에서 over는 과도하게 하는 부정의 단어거든. 그래서 이제 보면 당신은, 여러분들은 that thing, 그 사물을 과도하게 중시한다. 아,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의 표현이 돼. 아, 그래서 이 첫 문장과 B번 문장이 이제 연결됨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다른 문장들을 간단하게 보게 되면 이제 A 문장의 마지막은 doesn't always have to be a bad thing. 앞에 이제 주어가 있거든. 매몰 비용이라는 이제 주어가 있는데 내용만 보게 되면 매몰 비용이 언제나 나쁜 것이 틀림없는 것은 아니다. 자, 이 내용은 마이너스의 내용이니 플러스의 내용이니? 그렇지. 최소한 마이너스의 내용은 아닌 걸 확인할 수 있지. 그 다음에 C번을 보게 되면 to ensure you stay on the path that you wanna be 해서 여러분 또한 여러분이 있고 싶어하는 경로에, 그래서 이제 내용적으로 보게 되면 C의 마지막 부분은 굉장히 이제 긍정적인 부분을 담고 있거든. 그래서 이제 이 this라는 것이 이번 수능에서도 만약 이렇게 A, B, C 중에 어딘가 쓰인다고 하면 한 문장의 마지막 부분, 그 다음에 다른 문장의 마지막 부분 두 개는 서로 다른 성향을 나타낼 수밖에 없어. 이것이 이제 문제가 만들어지는 원칙이야. 자, 다른 예시를 하나 더 보자. 자, 2020년 수능 37회에서도 이제 this가 나오게 되는데, 자, 어떻게 보라고 했지? 그렇지. 이 뒤에 문장의 내용이 긍정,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우선이다. This entail, 이것은 수반, 뭔가를 가지고 있는데요. Relating, 이제 뭐 관계를 갖다는 말도 있지만 이제 언급하다, 말하다 하는 내용도 있지. 그래서 이것은요, 뭔가를 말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뭘 말해? The progressive accumulation of a breakthrough.
획기적 발전의 점진적 축적. 자, 그럼 여러분들은 요 내용을 봤을 때 획기적 발전의 점진적 축적이 플러스의 내용일까? 마이너스의 내용일까? 그렇지. 플러스의 내용이 되겠지. 그래서 이 신호는 앞에 문장, 앞에 부분이 그렇지, 플러스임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신호가 될 텐데 실제로 문제를 보게 되면 첫 문장의 마지막 부분이 clearly and deepen an understanding of contemporary scientific method. 현대의 과학적 방법의 이해를 분명히 하고 깊게 한다. 이해를 분명히 하고 깊게 한다. 그래서 플러스적인 내용과 연결이 되고 있고 A와 C를 보게 되면 이제 A는 마지막 부분이 the evaluation, 평가라는 것은 does not allow us to see. 평가라는 것은 우리가 무언가 어떤지를 보도록 허용하지 않는다. 우리가 알 수 없게 한다. 그렇지. 마이너스의 내용이지. C. The science seems to blind to the fact. 과학자가 사실을 알지 못하는 것처럼 보인다. 사실을 알지 못한다. 마이너스의 내용. 그래서 이미 20년에도 쓰이고 또 금년 이제 수능 6월 달에서도 여러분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으로 쓰였는데 이 this가 앞에 문장을 가리키는 지시 대명사로 나왔을 경우 this 이후의 문장이 긍정인지 부정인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수 있다. 이 부분이 굉장히 금년 수능에서 중요한 부분이 되겠다. 꼭 명심하고 여러분들도 익숙해지도록 여러 가지 예문을 통해서 연습하기 바란다.